소화에 좋은 다섯 가지 음식, 이렇게 먹어야 효과 있습니다. 저녁만 먹으면 속이 늘 답답하고 더부룩하시죠? 그냥 두면 위는 점점 더 지쳐갑니다. 하지만 먹는 방법만 바꾸면 바로 달라집니다. 첫째, 무. 생으로 먹으면 소화에 부담돼요. 따뜻하게 끓여 무국으로 드셔야 기름진 음식이 잘 풀립니다. 둘째, 양배추. 날로 먹기 힘들죠? 살짝 데쳐서 샐러드로 드시면 위벽을 지켜줍니다. 셋째, 생강. 그냥 씹으면 속 쓰립니다. 반드시 따뜻한 생강차로 드세요. 넷째, 파인애플. 고기 먹은 날엔 꼭 작은 조각을 곁들이세요. 단백질 소화에 빠릅니다. 다섯째, 요거트. 단맛 가득한 건 독입니다. 플레인 요거트만 드세요. 이렇게 안 먹으면 더부룩함은 계속됩니다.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내일 저녁은 훨씬 편안할 겁니다. 주변에 속 더부룩해 고생하는 분 있나요? 꼭 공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생활 속 건강 비밀 놓치지 마세요.